안녕하십니까. 돈과 건강한 관계 만들기란 주제로 말씀드릴 이진숙입니다. 여러분들께 이 주제로 말씀드리기 전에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르신들 덕분에 대한민국은 정치적으로 민주화를 이루었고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수많은 훌륭한 문화를 후손들에게 남겨줄 수 있었으며 6.25 전쟁 후 고도의 산업화 주역이 되셔서 이제는 후배들이나 자손들이 전 세계 사람들과 어깨를 나란히 견주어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성장을 힘입어 손주, 손녀들이 K문화를 글로벌 문화의 선두주자로 이끌어갈 수 있는 주역들이 되어 국위선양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런 후손들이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이 노후의 길에서도 끝까지 멋진 발자취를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 저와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어 이 멋진 노년기를 어떻게 잘 보낼 수 있을까 하는 이야기를 세 가지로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노년기의 돈, 즉 자산의 의미이며, 두 번째는 돈의 역할을 활동기, 회상기, 간병기로 나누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매달 나오는 현금으로 우리의 노년을 책임지는 것이 바로 어르신들께서 그렇게 애지중지 키우신 자식들에 대한 사랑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어르신들께 여쭙습니다. 어르신들은 돈과 친하십니까? 이근우 이화여자대학교 명예교수님의 90세 노인의 후회라는 담화 내용을 제가 봤거든요. 너무 인상적이어서 이 자리에서 소개할까 합니다. 그분의 말씀의 요지는 제발 돈과 친해져라 입니다. 어려서 돈이라는 것을 터부시했던 풍조 속에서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라는 말 때문에 돈의 역할을 오해했었다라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돈은 그저 물건이나 살 때 필요한 수단으로만 생각하였었는데 90세가 되어보니 돈이 아니더라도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만 결국 그것들은 돈 없이 유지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나의 신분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기에 젊은 시절, 즉 수도꼭지에 물이 나올 때 물을 받아 놓아야 하듯 돈을 벌 시기에 현재를 위해 사용하고 또 가장 현명한 방법으로 미래의 나에게도 보내어 노년의 체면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어야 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시간은 노년을 품위 있게 보낼 수 있는 돈의 역할을 바로 알아 돈, 즉 자산과 건강하게 관계를 맺는 방법을 생각해 볼까 합니다. 돈이란 재화이지요. 우리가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 수단입니다. 또한 자산의 역할은 우리의 의, 식, 주를 해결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꿈도 이룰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은 협의의 자산, 즉 돈의 역할과 광의의 의미인 자산에 대한 이야기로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자산은 어떤 것들까지 포함할까요? 주식, 현물, 부동산? 네, 돈으로 대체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죠. 그뿐만 아니라 많은 의사분들이 노후의 아주 중요한 자산으로 근력을 뽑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건강의 중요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근력이 있어야 혼자서 음식을 드시고 옷을 입으시고 걸으실 수 있으시고 씻고 화장실도 갈 수 있지요. 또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사회생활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사회생활로 인해 발전될 수 있는 소일거리, 즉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 취미활동 등을 할 수 있는 근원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즉 근력이 정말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렇다면 근력 운동은 얼마나 하는 것이 좋을까요? 낙상과 골절은 우리 노년기에 가장 위험한 사고인데 이것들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근력 운동은 꼭 필요합니다. 국가정보 포털에 의하면 팔굽혀피기, 윗몸 일으키기, 턱걸이, 계단 오르기, 역기 들기, 탄력밴드 운동 등 일주일이면 2일 이상은 하시는 것이 좋답니다.
10회를 한 세트로 하여 2에서 3세트를 목표로 하시면 무리 없이 지속하실 수 있으시답니다. 이렇게 건강한 근력을 소유하시어 안전하고 좋은 사회활동을 하신다는 것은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일이므로 돈과 건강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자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자산이라 할 수 있는 돈과 건강을 우리 생애 주기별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살펴볼까요? 어르신들께 질문 드려봅니다. 여러분의 노후에서 돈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네, 맞습니다. 필요로 하지 않은 시기는 전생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소비의 양과 형태는 달라지실 겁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노년을 3단계로 나눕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보내는 10년, 그것을 활동기라 합니다. 즉, 은퇴 이후에 60세에서 70세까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간의 삶을 되돌아보며 앞으로의 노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하는 기간을 회상기라고 하며 70에서 80세를 의미합니다. 강건에도 7, 80이란 말을 들어보셨지요? 80세 이후에 혹여 지병이 그 전에 있으셨다면 80세부터는 간병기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볼까요? 은퇴 후 활동기인 60에서 70세에는 자녀들을 결혼도 시켜야 하고 아직 학업 중인 자녀들도 있을 수 있지요. 직장이나 사업으로 만난 지인들과 만남이 여전히 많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은퇴하셨어도 우리 같이 일했던 동료들에게 경조사가 생기면 은퇴했던 그 직분 그대로 또 경조사비를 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하시느라 미뤄두었던 취미생활도 하시고 여행도 마음껏 다니실 수 있는 건강한 나이십니다. 또 손주, 손녀 참 이쁘죠? 돌봐주실 수 있고요. 그런 시기를 활동기라고 합니다. 이 시기는 직업이 있으셨을 때의 생활비에 비해 70에서 80%의 생활비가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부부 적정 생활비가 369만 원이라고 하는데 서울에서 생활하려면 적어도 매달 500은 있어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물론 이 돈을 미리 준비하신 분도 계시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이 더 많다는 것이 대한민국의 노년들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근력을 자산으로 꼽는 이유는 이 시기는 아니 앞으로 더 길어질 수 있는 노년을 위해 오랫동안 가능한 한 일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하실 일들은 젊은 시절 하시던 일의 연장선이면 최고이겠으나 그렇지 않다면 예전의 직위나 전문성을 살짝 내려놓으시고 소일거리라도 시작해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OECD 국가의 평균 은퇴 연령이 2.5년 증가하였는데 프랑스는 평균 64세이며 일본은 70세입니다. 일본이 우리보다 20년 앞선 시간을 보낸다고 하고 있을 때 본다면 우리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일은 힘든 노동이다 라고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일을 한다는 것은 아침에 일어나 걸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 하는 일에 착오가 발생되지 않도록 머리를 써야 하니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외롭지 않은 노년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비단 활동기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이 닿는 한 일은 지속하실 수 있으면 좋겠지요. 이 시기는 여전히 자산 운용도 하시는 것이 좋으며 10년간 4에서 5% 이상 수익이 나는 곳에 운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적어도 물가 상승률보다 1%는 올라가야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회상기인 70에서 80세를 한번 볼까요? 활동기에 비해 돈의 지출이 줄어든다는 것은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자녀들에게 들어갈 목돈이 줄어드는 시기이고 활동기에 비해 사회활동도 여러 가지 이유로 줄어들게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만약 임대소득이 발생된다면 준비해 두신 연금과 함께 비교적 생활이 넉넉하게 보내실 수 있으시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앞으로의 긴 노년을 위해 소비 패턴을 달리 가져가셔야 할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물가 상승률에 영향을 받는 의, 식, 주와 같이 필수 지출은 비용이 계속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여행이나 취미, 그리고 외식과 같은 재량 지출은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정으로 나가는 자동차와 관련된 비용이라든지 집과 관련된 비용 등 역시 그것들을 줄이시고 젊은 친구들처럼 더치페이를 하시고 허례허식과 관련된 체면치레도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노년기의 고정지출 비용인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한 것 중에 하나가 아파트 관리비 다음으로 건강보험료도 있지요. 많은 어르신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혹시 어르신들께서는 건강보험료 피부양자이실까요? 아니면 지역 가입자이실까요? 최고 좋은 조건은 자녀들에게 피부양자로 들어가는 것인데요. 피부양자 조건은 2024년 현재 기준으로 종합소득 2천만 원 이하, 금융소득 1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소득, 사업소득이 빵원이어야 합니다. 재산세 과세 표준은 5억 4천 이하이고요. 여기서 재산세 과세 표준이라 하면 주택은 공시가격의 60%를 적용하고 토지는 70%를 적용합니다. 연금 또한 국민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우체국 별정연금에는 과세가 되지 않지만 10년 이상 유지해온 개인연금이나 주택연금 등 사적 연금은 과세가 되지 않으니 연금에 대한 준비도 미리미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퀴즈 하나 내볼까요? 60대 부부의 질문입니다. 남편은 국민연금 120만 원, 그리고 아내는 80만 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남양주에 거주하시고 아파트 시세는 12억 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부부의 연간 합산 소득이 2,400만 원이므로 자녀의 직장보험의 피부양자 조건이 상실될까요? 아닙니다. 부부의 각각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남편은 1,440만 원, 아내는 960만 원이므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아파트도 12억 원의 공시지가가 8억 원이기 때문에 8억 원의 60%인 4억 8천만 원이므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이야기는 활동기, 회상기, 간병기에도 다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이제 건강보험료에 대한 돈은 쉽게 이해되셨을까요? 그럼 다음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